안녕하세요. 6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5장 13절입니다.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죄는 항상 있었죠. 그리고 에덴 동산 이후로 사실상 죄가 들어왔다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율법이 오기 전에도 죄는 세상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살아가는 여건, 사람이 살아가는 이 환경 속에는 죄라고 하는 것이 따라 붙어 다니는 모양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뭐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게 다 죄지요. 그러니 우리가 다 거역하며 사는 거지 하나님 뜻대로만 하며 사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다만 우리가 말하듯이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우리가 뭐 도덕적으로 의롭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는 먼저 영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비중을 두고 간다, 그 말이죠. 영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비중을 두어도 육신은 순간순간 감정에 치우칠 수 있고요. 서운한 마음 들 때도 있고 욕심이 생길 때도 있고 낙심할 때도 있고 서운한 감정이 들 때도 있고 다 그런 겁니다, 사람이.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최소화시키느냐, 그리고 더 발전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들었던 생각으로 그냥 소멸시키도록 하느냐, 뭐 그런 차이일 뿐이지, 이 세상에 뭐 생각으로, 마음으로, 행동으로, 말로 이런 것으로 완벽하게 의로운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의 목표는, 신앙의 목표는 하나님의 뜻에다가 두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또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죄가 세상에 있었다. 죄가 없었던 적은 없다. 그거죠. 다만 율법이 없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했다라는 말씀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법이잖아요. 법. 어떤 법이 없으면 사실상 처벌을 못하는 거죠. 법이 없는데 뭐를 처벌해요. 국회라고 하는 기능이 그거잖아요. 법을 만드는 기관이잖아요. 국회라는 곳이. 그래서 되도록이면 국민들이 안심하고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국회가 존재하는 것이고, 그래서 거기서 필요한 법을 만들고 또는 이제 시대에 뒤떨어진 법이 있다면 수정하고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국회의원들이죠. 그 사람들이 법을 만들기도 하는데 어떤 법이 만들기 전에 법이 없으면 처벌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법이 만들어지고 나면 그때부터는 그 법의 잣대로 들이대가지고 처벌을 하는 겁니다. 그전에는 경범죄라는 것이 없었어요. 경범죄. 가벼운 죄라는 거죠. 경범죄. 뭐 가다가 가래침을 받는다든가 길을 가다가, 아니면 담배를 피우고 나서 담배꽁초를 길가에다가 버리고 간다든가, 이게 다 이제 경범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전에, 그 이전에 경범죄가 만들어지기 그 이전에 뭐 가래침을 뱉던 뭐 담배꽁초를 버리든 그런 거에 대해서 지나가던 사람들이 눈살은 찌푸리죠. 아이, 저 사람은 이왕이면은 쓰레기통에다 갖다 버리지 왜 저기도 담배꽁초를 버리지? 아이, 저 사람은 왜 아무 데서나 탁탁 거리고 침을 뱉고 다니, 가래침을 뱉고 더럽게 저러고 다녀 하고 사람들이 이제 불쾌하게 생각하고 뭐 궁시렁대기는 하지만 법이 없으니까 처벌을 못 하는 거였어요. 그러다 이제 경범죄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고 나서는 처벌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 이 세상은 점점점 법이 강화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거기에 <clears throat> 적응하고 사는 것 뿐이지 사실상 점점 뭐 저도 여기 이렇게 다니다 보면 신호등이 군데군데 하나씩 두 개씩 더 생기면 생겼지 없어지진 않더라고요. 법 조항도 생기면 생겼지 더 없어지지도 않아요. 자동차 운전하는 입장에서도 보면 이런저런 법들이 자꾸 생기잖아요. 제가 처음에 운전 배우고 운전면허 따고 했을 그 무렵만 해도 안전벨트라는 거 있잖아요. 안전띠. 그거가 자동차에 안전띠가 있었지만 그 안전띠를 안 매면 벌금을 부과하고 하는 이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사고가 나면, 접촉사고가 난다든가 충돌사고가 나면 이제 그 충격으로 인해서 운전자나 앞자리에 탔던 사람들이 바깥으로 막 튕겨져 나가고 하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안전띠를 매도록 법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그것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계몽을 한 다음에 한번 두 달이든 석 달이든 그러한 계몽하는 기간을 가진 이후에 몇 년 몇 월 며칠부터 안전벨트 착용하지 않으면 벌금을 문다, 뭐 과태료 얼마씩 부과한다, 이렇게 통보를 다 하고 나서 이제 그때가 되면 단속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법이 그 안전벨트 착용법이 생기기 전에는 안전벨트 매고 안 매고에 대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처벌을 못 하는 거죠, 처벌을. 그런데 그 안전벨트를 매는 안전벨트 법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으면 처벌을 하는 거예요. 법이 나오니까, 법 조항이 생기니까 그것을 근거로 해서 처벌하는 법이 처벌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 이야기예요. 바울이 지금 설명하는 것도 보면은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다. 그러니까 율법이 오고 나서 죄가 온 거다 그 말이죠. 죄가 죄로 여겨진 거죠. 아, 이렇게 하면 죄구나, 이렇게 하면 죄구나. 이게 율법이 온 이후로 그렇게 된 거지, 율법이 있기 전에는 그러한 것이 이제 죄라고 하는 항목을 가지고 처벌을 못하니까 죄가 없는 거죠. 율법이 없으면. 그러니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 법 없는 자로 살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법 있는 자로 살아야 된다. 다시 말하면 법 테두리 밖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법의 테두리, 즉 법의 울타리 안에서 사는 것이 더 자유로운 것이다. 이 말씀을 바울이 지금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구약의 그 모세로 말미암아 율법이 오고 나서 <coughs> 그만큼 강화되는 거잖아요. 강화. 그리고 또 구약이 끝나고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더 강화되잖아요. 구약의 율법보다 예수님이 오셔서 주신 법이 더 강화되는 거예요. 율법은 어떤 직접적인 어떤 행위에 대한 것을 죄로 여겼다면 <clears throat> 예수님 오셔서 마음만 먹어도 생각만 해도 그것을 죄로 여기신 거거든요. 훨씬 더 강화된 거잖아요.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귀한 일이고 하나님이 주신 법 안에서 사는 것이 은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